와, 저 네임펜 아니에요? <laughs> 이거 지우면 지워지는 거 아니에요?
귀엽지만 조금 지저분한
받으신 분 주변 분들이 놀리세요. 너 이거 왜 받았냐? 이거 낙서했냐?
저런 별난 타투들이 요즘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걸 한다고? 약간 이렇게 싶은 타투들이 있는데 저는 한번 미스매치 석고상 저런 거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요.
석고상과 저런 2D 느낌이 같이 섞인 게 조금 유니크하고 귀엽지 않나.
제 나이 또래에서 보셨을 때는 저게 대체 어떤 취향인 거지? 싶은 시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저 라인워크 가족 타투 하나 있거든요. <laughs> 만약에 다시 한다면은 퀄리티가 조금 높은 사진 그대로의 가죽으로 받을 것 같아요.
저거는 좀 부담이 덜 한 것 같아요. 얼굴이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고 상징적인 느낌? 나중에 또 얼굴을 채울 수 있는 그런 또 가능성도 있고.
제가 받는다고 치면 라인워크로 가족 사진을 받지는 않아요. 30대 후반, 40대 분들이 보시기엔 저쪽이 좀 더 좀 이상한 말이지만 타투 같아 보이고 자기 가족들의 면면을 좀 더 잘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선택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와, 저 네임펜 아니에요? <laughs> 이거 지우면 지워지는 거 아니에요? 저 낙서 타투가 처음에는 좀 엥? 싶어도 색깔도 추가할 수 있고 좀 더 진하게도 만들 수 있고 그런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타투가 아닌가.
나이를 불문하고 호불호가 여전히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무난하게 고른다면 박재범 씨가 받은 치카노 타투.
연예인분들이 하시면 너무너무 멋있죠. <laughs> 근데 전 귀엽게 좀 낙서 타투로 많이 많이 채우는 게 바스키아 느낌? <laughs>
제 나이 또래에서의 선택을 두고 보자면 고딕 레터링 쪽을 좀 더 많이 선택하실 것 같기는 해요.
컬러로 조금 귀엽게 포인트 가지고 있는 게 더 예쁘지 않나.
컬러 레터링. 저는 좀 색깔이 있는 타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리얼한 호랑이, 꽃이나 아니면 인물이 들어가는 뉴스쿨 작품들이 더 많이 예쁘더라고요.
바로 아까 전에 색깔을 좋아한다 했는데 <laughs> 이거는 좀 제가 동물은 좀 리얼인 게 멋있는 것 같아서 코끼리를 타투한 게 있거든요. 진짜 예뻐요. 리얼 타이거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쿨 호랑이요? 제 작업이네요. 뉴스쿨에 쓰이는 컬러가 파스텔하거나 세게 나간다던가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40대가 넘어가면서부터 저걸 받으시긴 쉽지 않겠죠. 리얼리스트 호랑이 쪽을 더 많이 선택하실 것 같은데 저 뉴스쿨 호랑이를 받으신 분이 40대세요. 그러니까 40대 중에서도 저걸 받는 분이 없다라는 건 아니죠.
근데 요즘 대세는 확실히 태연 레터링. 타투가 좀 어린 친구들 사이에 보편화될 수 있었던 게 큰 것뿐만이 아니라 작은 거를 할 수 있다는 그 트렌드 때문인 것 같거든요. 작은 거는 부담도 없고 어디에다든지 할 수 있고 또 이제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타투를 받을 거면 큰 거를 받아야지 라는 생각이 약간은 있으신 편이라서
나중에 후회를 하고 커버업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작게 작게 포인트로 귀엽지만 조금 지저분한, 저는 조금 디테일이 있고 조금 더 예쁘게 잡혀있는 수채화 느낌을.
저 수채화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컬러 표현을 잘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여성여성하고 컬러가 많이 들어간 너무 예쁜데요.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1대1 대화 누르고 바로 이렇게 상담할 수 있네요.
크레파스 느낌. 저거 진짜 많이 봤어요. 이제 20대 되면서부터 좀 많이 보인 것 같거든요.
결국은 저것도 이제 doodle 장르긴 한데요. 그런 분들이 계세요. 받으신 분 주변 분들이 놀리세요. 너 이거 왜 받았냐? 이거 뭐 낙서했냐? 그래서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아무래도 수채화 꽃다발 쪽을 선택하실 것 같아요.
<laughs> 아, 귀엽다. 저는 귀여운 포인트 손가락 타투 약간 친구들한테 재밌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저는
취향으로 얘기를 하자면 귀여운 포인트 타투를 더 좋아하기는 해요. 나이대로 따지고 보면 역시나 치카노 레터링이죠.
너무 귀엽지만 그래도 이제 블랙 치카노 레터링 손가락 타투로 들어가면은 조금 후회가 없지 않을까요? <laughs>
윤성빈! 자꾸 몸을 보게 되네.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저 덕지덕지 타투 되게 부담감이 없어요. 그냥 여기저기 쉽고 산뜻하게.
심심할 때마다 받는다기보다는 그 타투의 고통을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 <laughs> 빈 공간에서 이제 또 받고 싶다 이런 생각을 또 하시는 것 같아요.
작게 여러 개를 받으러 자주 못 오세요. 일도 하시고 가정도 있고 하셔가지고 한 번에 큰 부위를 딱 채우고 그냥 그 타투 하나로 끝을 내신다던가 한동안 타투 안 받으신다던가 하는 경우도 많으세요.
왼쪽 tribal 가시 타투 제가 저런 느낌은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번에 피지컬 100에 차현승 댄서님이 하셨더라고요. 근데 타투도 타완 몸이 아닌가. <laughs> 좀 얇은 타투를 좋아해서 black work 가시 타투. 제가 요즘 좀 토끼 타투가 땡겨요. 토끼 타투. 앨리스 토끼도 나오고 귀여운 토끼도 나오고 약간 이런 느낌. 약간 이런 좀 얇은 선의 느낌의 타투를 받고 싶었는데 5만 원밖에 안 한다고? 되게 싼데?
벌써 저게 10년, 15년 막 그렇게 전부터 유행했던 거지만 디자인의 그런 날카로운 느낌이라던가 블랙만 쓰이는 거라던가 제 나이 또래 고객분들께서 보셔도 호불호가 극명하게 나뉘지 않나.
저렇게 섬세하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표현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는 blackwork 가시 타투.
뭐 거미라는 형태는 살렸을지언정 거미가 갖고 있는 무서울 수 있고 약간 징그러울 수 있고 그런 느낌을 잘 살리는 표현 방식은 아닌 것 같아서 realistic 거미? 아, 이게 라떼는이잖아요. 요즘을 얘기하는 거니까 일단은 타투 도안이라기보다는 실제 일러스트로서 예쁜 그림들이 타투로 많이 기용이 되는 것 같아요. 작가분들도 장르의 시그니처를 살리는 어떤 작업을 한다기보다는 본인 그림체에서의 시그니처를 살려서 작업하는 방향을 많이 띠게 되는 것 같고요.
콜라주 이런 느낌의 장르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laughs> 너무 독특하고 유니크해서 저도 하나 받고 싶어요. <laughs>
만약 콜라주가 두 배 더 비싸.
두 배 더 비싸다. 그래도 평생 남는 거 두 배 돈 더 주고 콜라주로 받겠습니다. <laughs>
다 어디서 찾으셨어요? <laughs> 이거 되게 찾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콜라조검이 처음 봐요. 예쁘다. 오, 와우. 다양한데요? 제가 6cm 정도 받았을 때 20, 30 줬으니까 저거는 진짜 비싼 게 아니에요. 40이면 진짜.
본인이 받는 타투의 장르가 달라졌을 때 이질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세요. 나이대로 보면 같은 장르로 채우기를 좀 선호하실 것 같네요.
다양하게 채울 수 있는 doodle 타투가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뜨문뜨문 있을 때는 하나하나 개인적으로 보이는데 많이 채웠을 경우에는 그 장르들이 하나하나 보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우와, 저 이거 둘 다 처음 봐요. 그럼 저거 그냥 패치를 붙이는 게 낫지 않나?
패치워크 타투 너무 귀여워요. 패치워크 타투.
저희 세대에서 과거에 좋아했던 미국 만화라던가 운동 경기 팀의 심벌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새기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따지고 보면은 아무래도 패치워크 타투 쪽에 조금 더 선호를 할 수 있겠네요.